안녕하세요. 사랑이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3월 3일입니다. 어제 기다리셨죠? <laughs> 어제 제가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했는데 어제 쉬었습니다. 어제 여주, 이천 뭐 다녀오니까 저녁 8시였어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하루 어제 결방을 했습니다. 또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그리고 조금 즐겼어요. 드라이브 하는 걸로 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즐기다 보니까 가서 얘기도 하고 좀 놀다 보니까 늦어서 어제는 쉬었어요. 예, 오늘은 일요일이죠. 3일 연휴 끝자락. 네, 일요일 오후입니다. 바람이 무지하게 불어요. 새벽에는 하얗게 눈도 쌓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날씨는 바깥은 바람이 그냥 나무 소리가 스산하게 들리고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쁜화분, 예, 란다 자리로 시작을 해볼게요. 어제 가져온 아이들은 박스를 아직 푸르지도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란다 자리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여기 작은 아이예요. 26,000원입니다. 요거 26,000원 하는 아이들 요렇게 생긴 한라봉이에요. 한라봉 색상 요 아이들 제가 오늘 또 한 세트씩 또 올려볼게요. 9.5cm, 우리 내경이 7cm고요. 높이는 8cm 나옵니다. 요렇게 앙증맞아요. 요렇게 앙증맞아요. 8.5. 아유 귀엽죠? 8.5에서 8.5, 또 9cm 가까이 됩니다. 요 아이 26,000원, 4개 하니까 104,000원. 4,000원 딱 떼어내고 첫 번째 요렇게 예쁜 색상 10만원에 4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우리 개나리 색상입니다. 개나리 노랑 노랑노랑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26,000원. 요 아이도 또 4개. 오늘은 4개를 같이 묶었어요. 이렇게 세트로 세트 세트 이렇게 놓아 보시라고. 9.5cm 안에는 네, 7에서 7.5 키가 조금 있을 것 같고요. 여기도 9cm, 여기도 9cm 나옵니다. 우리 높이 9cm예요. 이 아이 작죠? 8.5. 또 여기도 8.5cm에 9cm 나옵니다. 이런 노란색의 작은 아이들이에요. 여기 다리 3개에 이렇게 조금 날씬해졌죠? 그전에 여기가 톡 튀어나왔다면 여기 좀 날씬한 아이, 공간 차지 덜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노란색입니다. 이 아이도 10만 4천원이죠. 26,000원 4개인데 4,000원 떼어내고 10만원에 4개 보내드립니다. 3번이에요. 우리 3번은 빨간색, 빨간색 뭐랄까 딸기? 딸기라 할까요? 요렇게 빨간색 예쁘고 앙증맞습니다. 이 아이도 24,000원 하는 아이들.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8.5cm예요. 요거 입구가 좀 커요. 9cm 나옵니다.
또 요건 또 입구가 작고, 작아도 9cm 나오네요. 여기도 9cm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가 하나 제일 작고요. 높이 8.5, 네, 8.5, 8.5 요렇습니다. 아주 귀엽죠? 빨간색. 이 아이는 빨간, 아유 너무 앙증맞아요. 귀엽고 요런 아이입니다. 가볍고 가볍고 예쁘고 또 자그마한 하면서 깜찍한 아이 3번. 네, 26,000원 4개 104,000원, 4,000원 떼어내고 이 아이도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4번이에요. 우리 4번은 블루 색상입니다. 아유, 산뜻한 느낌이죠. 눈빛이 환해지는 이런 아이예요. 블루 색상으로 이렇게 다리 3개 이런 아이예요. 안에는 깔끔. 이렇게 보면 오와, 네, 9.5cm 나옵니다. 9.5cm. 이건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네, 9.5. 여기도 뭐, 어이구, 요거 입구가 10cm 정도 돼요. 8.5cm에 높이 9cm. 여기도 9, 8.5. 그죠? 8.5예요. 이 아이도 26,000원이에요. 네 가지 블루 색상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4번도 4,000원 할인된 가격 4개 10만원입니다. 5번 보라돌입니다. 보라색 귀엽죠? <laughs> 이런 보라색이 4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를 볼게요. 9.5cm예요. 또 5번 달고 있는 이 아이도 9.2cm입니다. 이렇게 키 높이 살짝 있고 9cm, 여기도 9cm 살짝 안 되지만 이 아이는 또 폭이 네, 9.5cm 아까였죠? 똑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26,000원씩 4개입니다. 4,000원 할인해서 우리 보라색 이 아이도 요런 아이, 네, 10만원에 4개 보내드립니다. 6번이에요. 우리 6번은 우리 란다에서 요런 호리병이 나왔습니다. 딱 한 세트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딱 한 세트예요. 요렇게 예쁘게, 아, 요 위에 선 보세요. 그죠? 요렇게. 근데 36,000원에 요렇게 예쁩니다. 아이고, 나란히 UI가 조금 작아 보이죠? 가격 36,000원에 요렇게 만들어졌는데 요거는 7.6cm, 높이가 얼마 나올까요? 11.5에서 12 사이에요. 그럼 위에는 12.5cm, 여기도 12.5가 나오고요. 여기도 거의 12.5인데 이 아이만 제일 작아요. 요렇게 된 호리병입니다. 8cm 나오고, 요렇게 예뻐요. 요 색상 최고 인기 좋죠. 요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4개를 다 묶었어요. 그러면 36,000원 4개 하니까 얼마냐? 144,000원인데, 네, 요거 많이 할인 드릴게요. 14,000원 떼어내고 13만원에 요렇게 멋진 호리병을 데려가세요. 6번입니다. 란다자리 6번. 네, 14,000원 할인해서 요거 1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7번이에요. 우리 7번은 모양이 이렇게 위에가 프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요런 프릴 모양으로 가격은 3만원. 여기 다리 요런 다리예요. 안에 그래도 어이구 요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는 요런 아이. 여기는 하나는 또 코사지도 달려 있습니다. 가격은 3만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코사지 없는 아이 두 개와 하나 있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은 요렇게 프릴로 위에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이것도 이쁘죠? 창심호도 이쁘고 여기 뭐 그죠? 하나 포기씩 쉬어도 식재를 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12.5cm 내려가면은 내경은 10cm 나와요. 아주 좋은 사이즈 12.5, 여긴 13cm, 13. 네, 여기는 9.5. 또 여기도 12.5cm에 높이 8.5, 8.5cm. 여기는 9cm 나옵니다. 살짝 턱이 있지요? 이러면 조금 높게 나옵니다. 7번이에요. 7번. 3만원씩 3개 9만원에 보내드려요. 8번입니다. 네, 8번 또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고 이 아이는 가격이 같아요. 3만원이에요. 3만원인데 앞에 아이는 어떤 아이였을까요? 7번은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여기는 살짝 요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프릴프릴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고, 얘는 쫙 올라서 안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내경 사이즈 이런 걸 훨씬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가격은 3만원 똑같아요. 3개. 이렇게 보면 예쁘죠. 요 아이 참 빨간색 매력 있습니다. 내경이 12cm, 끝에서 끝은 뭐 14.5 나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밑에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네, 여기도 11.5cm 나오고요. 여기도 끝에서 끝은 14.5에 12cm. 우리 높이 9.9에서 9.5 봐야 될 것 같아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9.5cm 이렇게 봅니다. 아주 예뻐요. 빨간색 이렇게 또 포인트도 쫙 돼 있는 아이죠. 란다자리 몇 번이죠? 8번이에요. 8번. 여긴 창도 예쁘고 군생도 예쁘고 군생도 머리 3두 4두 충분히 들어갑니다. 아주 예쁜 사이즈 각 3만원에서 3개. 8번 9만원에 보내드려요. 9번입니다. 9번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아, 요거 예쁘죠? 요거 우리 한 세트 나갔었는데 요거 정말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은은한 옥빛 색상에 요렇게 노란색입니다. 요것도 커튼처럼 돼 있고 앞에 코사지 싹 돼 있죠? 요렇게 매력있게 코사지는 요렇게 돌려놔도 예쁘고, 그죠? 정면에 놔도 예쁘고 이런 아이예요. 11.5cm 키가 조금 큽니다. 또 여기도 11.5, 어우, 여기도 11.5예요. 높이가 조금 차이 있어요. 9.5cm, 여기는 10cm, 여기도 10cm 살짝 넘습니다. 이렇게 3개, 이 아이도 3만원씩 9번이에요. 3만원씩 3개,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 우리 열 번째는 또 이 아이도 좀 더 차이가 나게끔 큰 아이죠. 조금 차이 나게 큰 아이. 요거는 이제 36,000원이에요. 36,000원에 요 정도 사이즈인데 아까 30,000원짜리 8번이 있었죠? 어떻게 차이 날까요? 요렇게 차이 납니다. 요거는 30,000원, 요거는 36,000원 이래요. 근데 요거 요렇게 해도 앙증맞게 이쁘죠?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36,000원인데 네, 요것도 하면 108,000원 가죠. 108,000원에 여기 12.5cm, 15cm가 넘네요. 15cm 넘는 거 뭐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여기도 13에 여기도 15.5cm가 넘는, 여기 좀 더 큽니다. 여기 13이고요. 높이 9.5에서 10cm, 여기는 10cm 살짝 더 넘고 여기도 9.5에서 10cm 나오는 36,000원 3개. 이 아이는 네, 우슬이 떼고 갑니다. 우슬이 떼고 10번이에요. 얼마죠? 108,000원인데 요거 그냥 3개 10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이제 조금 더 위에 단계죠. 더 위에 단계에 요거는 46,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상당히 여기 크죠? 이런 빨간색의 다리 이렇게 견고하게 세게 물구멍 아주 크죠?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요거는 46,000원 하는 아이고, 내경이 얼마일까? 내경이 15cm. 요런 거 아주 창분 짝 맞죠? 여기도 18cm예요. 내경은 18cm, 요 아이도 18cm, 안에가 14.6cm 나옵니다. 내경이 조금 그래요. 여기 보시면 11, 11, 네, 11에서 요 안쪽으로 조금씩 올라가니까 11.5cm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얼마죠? 46,000원, 46,000원, 92,000원. 요 두 개에 92,000원의 큰 사이즈죠. 요것도 2,000원 떼어내고 11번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여기에 푸른 색상에 이렇게 너울너울 되어 있어요. 위에 보이시죠? 요렇게 봐야 되나? 그쵸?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여기 이렇게 프릴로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가격이 40,000원이에요. 근데 작아요. 요거 두 개는 같아요. 40,000원인데 요건 또 작은데도 가격이 또 40,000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조금 차이 나죠? 그래서 가격을 또 빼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큰 사이즈 위에 이렇게 보시면 다 너울너울 이렇게 풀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15cm 정도 돼요. 15cm, 내경 11.5cm에 높이 11.5 나오면서 밑에는 요런 톤이에요. 짙은 색으로 몇 가지, 네 가지 색상이 나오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큰 아이입니다. 여기 큰 아이도 큰 아이 먼저 재고 이렇게 14.5에서 15cm, 위에는 살짝 불렸어. 그죠? 또 우리 높이도 11.5cm 나오는데 요 아이가 좀 작습니다. 14cm, 여기는 15cm, 1cm 작죠? 안에 10cm고요. 내경이 11에 1cm 정도 작습니다. 11cm. 그래서 여기는 4개를 다 하면 12만원이에요. 12만원인데 12번 세트는 그냥 2만원 딱 떼어내고 요거 한 세트밖에 없는데 요 아이가 좀 작아서 제가 이렇게 할인해 드릴게요. 12번 2만원 떼어내고 10만원, 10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13번입니다. 13번 또 요렇게도 있죠. 요렇게 큰 아이예요. 요것도 요렇습니다. 큼지막한 아이인데 이 아이는 5만원이에요. 쑥 들어간 사이즈죠. 그래서 요거 두 개 5만원, 5만원 요렇게 예쁜데 10만원이죠. 근데 요 아이는 네, 몇 세트가 있어요. 몇 세트가 들어와서 할인을 좀 해드릴게요. 많이 들어왔으니까. 11cm 안에 들어가면 9.5에 높이 14예요. 여기도 11cm에 키가 조금 작아요. 13.5입니다. 보이시게도 여기 조금 크죠? 요렇게 생긴 모양이 넉넉히 좀 들어왔습니다. 아우, 이쁘죠? 여기 란다자리 우리 롱분입니다. 요렇게 예쁜 적당히 큰 사이즈. 요거 13번 10만원인데 요거 10% 할인 들어갈게요. 만원 빼서 9만원에 13번 보내드립니다. 14번이에요. 우리 14번. 네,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프릴프릴 되어 있는 아이가 4만원. 네, 여기 밑에도 요렇게 보이시죠? 밑에 아주 뭐 물구멍 아주 큼지막하면서 여기는 우리 군생들 참 예쁠 것 같고요. 어머나 세상에 요런 디자인이 나왔어요. 요것도 아주 귀엽죠? 요렇게 다리 3개에 틈실한 다리 3개에 이렇게 빨간색에 흰 구름이 동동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46,000원. 요렇게 한 세트 올려볼게요. 번호표가 떨어졌습니다. 요 아이예요. 46,000원, 4만원, 86,000원. 네, 요거 80,000원에 갑니다. 6,000원 딱 됐어요. 14cm 살짝 넘고 우리 내경도 10cm 나오는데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또 여기는 프릴로 17.5cm, 우리 안에 들어가도 15cm 나오는 높이 10cm, 10.5cm 요렇습니다. 낮은 데는 10cm고요. 그래서 요 두 개는 46,000원, 요 아이는 40,000원. 그래서 86,000원인데 두 개 80,000원에 14번입니다. 15번이에요. 15번. 아이고, 요렇게 이쁘네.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요런 모양 쑥 들어가면서 요렇게 생김, 요런 생김이에요. 요렇게 예쁘죠? 46,000원입니다. 이렇게 다리랑 보시고 여기는 파란색으로 또 46,000원이네요. 요렇게 두 아이를 청백이라 그래야 되나, 그죠? <laughs> 여기는 빨간색, 네, 홍군, 여기는 파란색 청군입니다. 네, 이렇게 느낌, 네, 운동의 느낌 나요. 네, 여기도 보면 14cm에 내경이 9.5cm, 또 우리 빨간색 14.5, 안에 10.5 나옵니다. 높이 있어요. 11.5cm, 12cm, 약간의 높이 차이는 있고요. 파란색과 빨간색입니다. 요건 두 개 그냥 포인트를 딱 놓고 어떤 아이 식재해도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15번인데 얼마죠? 46,000원 두 개, 92,000원, 2,000원 뚝 떼고 뚝 떼고 15번 두 아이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6번이에요. 우리 16번은 이렇게 층층이 올라왔습니다. 모양이 그렇죠? 4만원, 5만원, 5만원이에요. 요것도 5만원인데 차이가 나죠. 또 이렇게 만들 때마다 또 가마에서 꺼내서 가격 책정을 해주시니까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 있죠. 가격은 같은데 크기가 다르니까 제가 빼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4만원이고 요 아이들 한번 모양 한번 볼게요. 요런 모양이에요. 옛날에 우리 화로 같은 느낌들 들죠? 요런 옛날 모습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아주 예뻐요. 통통하고 와, 옥빛 색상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이것도 5만원, 요것도 5만원인데 여기 푸른색 하늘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돼 있고 요 아이가 5만원이면 상당히 크고 좋아요. 요 사이즈 우리 작은 아이부터 볼게요. 4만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14.5cm에 안에 10.5cm 이런 내경이고요. 여기 있어요. 요것도 14.5예요. 안에는 10cm예요. 키가 큰 것 같아요. 그죠? 4만원, 5만원. 요 아이고 이래 치고 저래 치네요. 요거 16.5cm. 이렇게 보면 16.5에 우리 내경 11cm입니다. 요 아이도 큼지막한 아이에 높이가 12.5, 11.5, 여기는 11이에요. 그래서 나란히 나래 놓으니까 도레미예요. <laughs> 그렇게 층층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아이는 들어온 가격을 하면 14만원, 2만원 뚝 뗄게요. 2만원 뚝 떼서 얼마에? 16번 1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7번입니다. 우리 17번은 또 이렇게 부케같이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 아이가 있고 밑에 여기 다리가 이만큼이 높습니다. 안에도 깊이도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생긴 아이 5만원. 이렇게 쫙 보시면 색상 두 개 이런 거 골고루 한번 식재해 보시라고 한번 이렇게 한번 또 제가 꾸며 봤어요. 또 여기도 15.5cm에 안에 11 나오고 여기도 12.5cm 나옵니다. 15.5cm에 14cm 나오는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5만원, 5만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는 10만원. 네, 17번 10만원에 보내드려요.
18번입니다. 18번은 또 이렇게 한번 세팅을 꾸며봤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46,000원이에요. 조금 더 작죠? 요 아이와 46,000원. 요렇게 된 아이와 요 아이예요. 여기는 사각입니다. 사각에 예쁘게 모양까지 덧대서 이렇게 살려주신 요런 모습. 요거 진짜 멋있죠? 요런 아이. 아, 요거는 뭐 그죠? 예, 우리 예쁜 창을 심어도 돋보이고요. 금을 심어도 돋보이는 아이입니다. 5만원 46,000원이에요. 5만원 46,000원. 사이즈 한번 보면 18cm 나와요. 여기도 18cm 나옵니다. 우리 낮은데 9cm, 여기 오면 11cm. 이 아이도 14에 12.5cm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5만원하고 46,000원 두 개 딱 집어서 얼마죠? 96,000원이죠. 이것도 그냥 우스리 뗄게요. 90,000원에 갑니다. 이것도 이렇게 또 하는 또 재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 아이도 이쁘고 이 아이도 예뻐요. 18번 96,000원에서 6,000원 딱 떼어낸 가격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9번입니다. 19번 조금 크지요? 조금 큰 사이즈들 이렇게 심으면 창 심으면 좋은 아이들 요렇게 군생도 좋고 요거 50,000원이네요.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50,000원. 여기도 또 이렇게 전이 있어서 받침 이렇게 식재를 하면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대접받는 느낌? 네, 이 아이입니다. 요거는 60,000원이에요. 60,000원. 이렇게 해서 한번 얼마나 나올까. 예, 카메라를 좀 당겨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8cm, 여기 안에 들어가면 13에서 13.5, 요것도 18cm 나오고요. 16cm의 내경은 높이 13.5, 네, 13.5 높이는 같습니다. 그래서 요도에는 6만원, 5만원, 11만원, 만원 떼어내고 19번 10만원에 보내드려요. 20번이에요. 산뜻한 컬러죠. 산뜻한 색상. 요렇게 예쁘게 요런 색상에 노란색이 올라있고 다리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산발이 다리 3개 딱 올려놓고 요렇게 큼지막한 요런 사이즈 물 빠짐 참 좋죠. 또 요 아이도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다리는 3개 똑같고 얘가 키가 크고 살짝 낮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46,000원. 또 요것도 46,000원. 92,000원 세트. 노란색에 보시면서 요거는 16, 16에서 뭐 16.5, 내경이 14.5cm 나오고요. 요 아이도 있어요. 16입니다. 안에 14.5가 나오고 이렇게 높이는 12cm, 얘가 높이가 11.5cm입니다. 46,000원, 46,000원. 밑에 다리가 똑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는 92,000원, 2,000원 뚝 떼고 20번, 20번 90,000원입니다.
21번이에요. 21번. 예, 여기도 큼지막한 아이의 요런 컬러. 다리는 앞에 아이와 같이 산발이 이렇게 3개, 3개로 되어 있고, 여기가 호피무늬로 다리까지도 굉장히 컬러를 멋지게 만들어 주셨네요. 독특한 아이죠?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보이시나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이 아이는 6만원입니다. 6만원, 6만원. 제가 갖고 오는 아이 중에 6만원이 최고 큰 아이예요. 이렇게 18.5cm, 안에 17cm 나오고, 네, 여기도 18.5예요. 여기도 17cm 나옵니다. 요런 아이, 네, 13.5cm, 여기도 13.5 나오는데 6만원, 6만원, 12만원. 네, 이 아이 만원 뚝 자를게요. 만원 뚝 잘라서 두 세트 있거든요. 딱 뚝 잘라서 이 아이는 11만원에 21번 보내드립니다. 22번이에요. 이 아이는 이제 같은 색상인데 모양이 좀 다르죠. 이렇게 올라있고 깔끔하게 또 여기 안으로 말린 것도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보시면 잘 보세요. 여긴 이렇습니다. 세상에 색상 너무 예쁘게 묻었어. 그죠? 칠이 이렇게 또 코사지에 다리 3개 좁아서 위로 올라가면 나팔 모양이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되어 있어서 식재하기 아주 좋은 아이예요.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얼마였더라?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 5만원. 두 개. 10만원 세트 몇 번? 22번이에요. 이렇게 예뻐요. 18cm 나옵니다. 우리 이렇게 안으로 뭐 내경 들어가 심으면 15 정도? 네, 이렇게 중말사까지 올라오면 내경도 15 정도에서 16 정도 돼요. 요것도 17.5cm. 요렇게. 네, 14.5. 뭐 여긴 심기 나름이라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네, 예쁘죠? 22번이에요. 요 키가 조금 높습니다. 여기는 12.5cm, 12cm. 그래서 5만원, 5만원, 22번도 10만원에 보내드려요. 23번이에요. 우리 23번은 요렇습니다. 큼직하죠? 한 뼘 넘죠? 요 안으로 요렇게 1cm, 1.5 정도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 요건 6만원입니다. 다리는 이렇게 3개. 요 색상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런 색상 컬러 진짜 예쁜 아이. 요 아이도 이렇게 보면 얼마냐? 6만원씩. 6만원에 네, 요 아이도 똑같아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고기 것까지 하면 끝에 끝은 20.5cm, 16.5 나옵니다. 내경은 높이 뭐 12.5에서 13 정도. 여기도 이렇게 나와요. 20.5예요. 16.5cm, 높이 12.5cm 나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
큼지막한 저희 뭐 창 신고 뭐 창 아니어도 합식하셔도 좋고, 가을에 우리 많이 키웠던, 겨울에 많이 키웠던 아이들 요런데 분갈이 하시면 딱 좋을 듯 합니다. 두 개 6만원, 6만원, 12만원이죠. 요것도 아까 만원 할인한 데가 있었죠. 네, 이 아이도 똑같이 만원 할인해서 23번은 11만원에 보내드립니다. 24번째예요. 24번째인데 요 색상에 요렇게 모양이 딱 요렇게 두 점이 들어왔네요. 딱 두 점인데 요거가 조금 작아요. 5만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표시나죠? 6만원이고 5만원입니다. 그래서 딱 요런 색상은 딱 여기 두 점이에요. 두 점이라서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여기 6만원짜리 아우 크지요? 이렇게 여기도 크고 5만원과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많이 차이 나죠? 이렇게 차이 나는 아이들. 그래서 이 아이도 사이즈 보고 또 이렇게 하면 얼마나 나올까? 네, 20cm. 20에 우리 내경 들어가도 16.5까지 요렇게까지 우리 마사 올리면 될 것 같아요. 큼지막한 아이들. 여기 19cm, 여기도 뭐 한 15cm는 충분히 올라옵니다. 여기도 14 볼까요? 14.5 요렇게 되는데 6만원, 5만원, 11만원. 요것도 뚝 잘라내고 24번 10만원에 갑니다. 25번인데 요 아이는 화이트 사각 딱 한 세트 있습니다. 화이트로 하얀 아이로 요런 사각인데 요것도 야생화 심으라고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철사 꽂을 수 있는 구멍도 이렇게 뻥 뚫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 여기는 이렇게 포인트 사각으로 접어서 만들어진 이 아이예요. 요거가 55,000원이에요. 55,000원. 여기는 60,000원입니다. 요런 사각 이렇게 앞에 요렇게 똑같이 포인트 떠 주셨죠? 뒤에도 있습니다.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같이 놓으셔도 돼요. 요 안에 여기도 뒤에가 있군요. 네, 똑같이 이렇게 앞뒤로 되어 있습니다. 55,000원, 60,000원. 네, 요것도 네, 여기 15.5cm, 13.5에 13cm 나옵니다. 요 아기요. 거의 16에 가까워요. 15.8 정도 돼요. 여기도 13.5고 안에 14cm. 여기도 볼게요. 11.5cm 나오면서 높이 11.5 나오죠. 11.5에 이 아이는 10.5cm예요. 그래서 55,000원, 60,000원 하면 115,000원. 요걸 15,000원 뚝 떼고 같이 100,000원에 갑니다. 한 세트예요. 요거 한 세트라. 네, 필요하신 사각분 필요하신 고객님 얼른 내려가세요. 25번 100,000원입니다.
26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란다 자리 마지막 아이 또 사각. 요 아이도 딱 한 점 있어요. 이렇게 한 점인데 여기는 이렇게 엣지 있게 더 덧대 주셨어요. 모양을. 이런 사각입니다. 반듯하게 돼 있고 안에 다리 받침 4개 돼 있고요. 요거는 좀 커요. 또 6만원이에요. 이렇게 다리는 같죠? 컬러 색상 이렇게 같습니다. 6만원, 5만원, 11만원. 네, 사각 필요하신 분 데려가세요. 요것도 10만원에 보내드리고 14.5cm, 12.5 요렇게 13cm, 높이는 11.5고요. 여기는 11cm 나옵니다. 여기도 16, 네, 13.5, 안에 14cm 나오고 12cm 높이도 요런 떡 사각 딱 두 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얼마? 6만원, 5만원, 11만원, 만원 떼어내고 26번도 10만원에 사각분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3월 3일 일요일 3일간의 연휴 끝. 네. <laughs> 오늘 여행 다녀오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날이 좀 푹하기도 했지만 또 춥기도 했어요. 많이 춥고 비도 오고 정말 3일의 <laughs> 시간이 비 오고 눈 오고 해 뜨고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새로운 또 출발해야 되니까 일찍 주무세요. 네, 오늘 이쁜화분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월요일날 돌아올게요. 오늘도 사랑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언제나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